어이쿠, 눈사람이 넘어가 있구나.
어우, 탔네. 아, 가래떡하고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, 아, 이거 먹을 수 있겠나, 이거 타가지고. 자, 그럼 커피.
저는 새해 첫 찍는 영상입니다. 원래 여행을 가려고 했습니다. 근데 날씨가 계속 추웠고 강추위고 그다음에 눈도 오고 해가지고 가질 못하겠더라고요. 좀 위험도 하고. 그래서 오늘 촌집 별장에 와서 이렇게 가볍게 차도 한 잔 마시고 오늘 특별한 책을 소개를 시켜 드릴까 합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책은 바로 심청전이라는 책이에요. 보시다시피 이 책은 앞뒤 표지하고 뭐 이런 게 없어요. 감기도 없고 그 표지 대신 이렇게 책 카바를 무슨 군고구마 싸는 그런 종인가요? 이 책을 표지를 대신해서 이렇게 싸놨습니다. 종이 지지를 봐가지고 한 70년대 중반 정도 발행이 됐던 그런 교과서 형태의 책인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저는 무슨 딱지불인 줄 알았어요. 심청전 이렇게 겉에 써 있어 가지고. 근데 교과서 형태의 책이더라고요. 오늘 제가 왜 이 책을 특별한 책이냐고 소개를 시켜드리냐면은 어느 누군가 개인한테 굉장히 소중했던 책인 것 같아요. 그 어느 책보다도 아주 소중하게 간직했던 그런 책이어가지고 저는 이 책을 보자마자 처음에 굉장히 감동을 했어요. 그 이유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책이 오래된 책인데 이 책을 버리지 않고 계속 보려고 찢어진 면을 이렇게 종이를 덧대고 실로 꼬매고, 요게 실로 꼬맨 자리예요. 실이 잘 보이려는지 모르겠어요. 또 다음 장을 넘겨보면은, 자, 보세요. 자, 이렇게 책이 오래돼 가지고 책이 이렇게 찢어진 면을 종이를 덧대고 실로 이렇게 꼬매놨어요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정말 이 정도로 독서에 강한 열의, 학구의 열풍, 그런 열의가 있었던 분인 것 같아요. 이 책 원래 주인이. 자, 다음 장 넘겨보면, 자, 이렇게 종이도 찢어진 면이 덧대 있고, 그 다음에 실로 꼬매져 있어요. 아주 소중하게 좀 간직을 하려고 갖고 있었던 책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책을 구입한 경로가 좀 오래됐어요. 이 책을 제가 구한 지가. 이 책은 서울의 종암동이라는 동네에서 나온 책이에요. 제가 어느 날 낙가마라고 하나요? 물건을 이렇게 수집하신 분이 그 동네에 계셨는데 철거촌이었어요. 철거촌에서 물건을 막 수집하신 분인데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쫓아가서 이제 물건을 봤는데 이 물건이 아니라 다른 물건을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물건을 제가 구매를 하겠냐 이렇게 했는데 물건을 보니까 별로 시원치 않고 해가지고 제가 별로 탐탁치 않게 있는데 또 전화를 하셨으니까 또 구입을 또 안 하기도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물건을 제가 좀 제 구물건을 구입을 하니까 서비스로 이 책을 주신 거예요. <laughs> 그분이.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아, 뭐 이런 뭐 표지도 완전하지 않고 뭐 이런 책을 주시나 해가지고 별로 탐탁지 않았는데, 집에 와서 이제 이 책을 보니까 야, 저는 책의 이 가치를 떠나서, 이 책의 가치를 떠나서, 야, 저는 정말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가, 책을 실로 꼬매고 책을 종이를 덧대고 찢어진 면을, 야, 정말 이 책을 가졌던 분이 정말 대단하다고 정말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다음에 제가 이분한테 이 책을 저한테 주신 분한테 물어보니까 이 책이 그 동네에 어떤 할머니가 이사 가신 집에서 나온 책인데 그 할머니가 가지고 있었던 책이다. 그러니까 또 뭐 굉장히 가난했던 그런 어떤 쪽방집 같은 그런 집이었던 것 같아요. 가난하고 또 나이도 드셨고 그랬던 할머니의 책이에요, 원래. 근데 이사를 가시면서 이거를 잊어버리고 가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소중하게 아꼈던 책을 그냥 두고 가실 리는 없을 테고, 어쨌든 간에 그렇게 아꼈던 이 책, 이렇게 실로 꼬매고 책을 덧대고 했던 이 책, 이 책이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저도 뭐 옛날 고서 같은 거 이런 거를 뭐 여러 가지 또 책을 가지고 있어요. 가지고 있는데 그 어떤 책보다도 이 책을 어떤 가치를 떠나서, 책의 가치를 떠나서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. 정말 그 어느 책보다도 이 할머니는 이 할머니에게는 아주 특별했던 책이고 그 가장 소중했던 그런 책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저도 이 책을 가지고 있지만 저도 이렇게 정말 대단한 그 어떤 교과서보다도 그 어떤 책보다도 이렇게 귀한 교육 자료가 어디 있을까? 이 책을 이렇게 아끼는 마음, 이 학구에 대한 열풍, 아니면 <laughs> 이 책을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겠습니까? 하여튼 이 책의 이 실, 찢어진 면을 이렇게 실로 꼬맨 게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아주 여러 책을 저도 가지고 있지만, 제가 아낀 책이 여러 권 있지만, 제가 이거를 지금도 아주 소중하게 저도 간직하고 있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오늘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고요. 아웅아.
눈사람은 이제 날씨가 녹으니까 약간 넘어갔어요. 좀 있으면 완전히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불씨를 정리하고 이제 들어가야죠.